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이제 금요일이네요. 하루만 지나게 되면 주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행복하게 건강하게 한번 나아가 보시죠. 조심 다지면서 꾸준하게 또 성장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XRP를 두고 누군가는 buy 사고 있고 아마 누군가는 또 팔았던 분들도 계셨겠죠. 제가 여기에 작게 좀 써놨는데 on-chain 지표를 미뤄봤을 때 기관들은 오히려 panic buying을 좀 하고 있고요. 개인들은 여전히 관세 여파 이후로 panic sell을 하고 있더라. 정말 신기한 것 같기도 해요. 시간은 똑같이 흐르면서 이 가격을 보고 누군가는 사고 누군가는 판다라는 거. 본인이 얼마나 확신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목표 수량을 채워나가고 홀딩하고 시간을 내 편으로 드릴 수가 있겠죠. 최근에 샤프링크 게이밍도 7,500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매입을 하면서 강한 DAT 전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런 기관들, 고래들은 뒤에서 꾸준히 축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 보유기업 1위 회사 비트마인 역시 최근에 이더리움 8억 달러를 또 추가적으로 매수했습니다. 많은 언론에서 거품에 주의해야 된다 이런 경고가 있었음에도 무색하고 톰 리가 이끌고 있는 비트마인이라든지 방금 언급드린 샤프링크 게이밍 등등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들은 꾸준하게 글로벌 메이저 코인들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타델도 나오네요. 시타델 같은 경우는 우리가 2022년도 5월 달이었죠. 권도형을 필두로 한 테라 루나 사태, 그 붕괴를 만들었던 장본인이기도 하다. 블랙록과 함께 공매도를 급격하게 치면서 이 pegging 자체를 완전히 무너뜨렸죠. 이 시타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할 때 꼭 알아주셔야 되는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의 헤지펀드이자 금융서비스 회사로 알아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 시타델을 이끌고 있는 켄 그리핀 같은 경우도 솔라나 DeFi Development라고 잘 아시죠? 이 DeFi dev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시타델로부터 지분을 확보한 것뿐만 아니라 켄 그리핀 자체 개인적으로도 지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토탈로 봤을 때는 6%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타델로만 한 4.5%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DeFi Development 같은 경우에 대주주 현황을 봤을 때 리플의 초기 투자자와 겹치죠. 그리고 펜타라 캐피탈이 최근에 에버노스에도 투자를 단행했었다. 여기도 똑같이 펜타라 캐피탈, 댄 모어헤드가 들어가 있네요. 현재 솔라나 보유량 순위를 봤을 때 여기 포워드 인더스트리 밑에 DeFi Development 있죠? 아, 여기 뒷배에 지금 펜타라 캐피탈뿐만 아니라 시타델 그리고 그의 CEO인 켄 그리핀도 지분을 투자하고 있구나. 사실상 그들이 모아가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벌써 이 DeFi Development 같은 경우도 200만 개가 넘는 솔라나를 축적해 놨고 현재 이 기업들 토탈로 봤을 때는 1300만 개가 넘어가는 솔라나를 여전히 꾸준히 모아가고 있구나 바라보셔야 되겠죠. XRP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벌써 국고 전략을 선택하는 DAT 기업들이 10군데가 넘어요. 무엇보다 원래 이 싱가포르를 필두로 한 트라이던트가 가장 큰 규모였다면 에버노스가 새롭게 출범을 했다 말씀을 드렸죠. 10억 달러 넘게 자금을 조달하고 있고요. XRPN이라고 하는 ticker로서 나스닥의 IPO를 추진하고 있다. 중국의 위버스 인터내셔널, 비보파워, 웰지스틱스, 그리고 일본의 게임사 구미까지 우리가 체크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10개가 넘어가는 상장사들이 역시나 XRP treasury 전략으로 가져가고 있다. 매우 중요한 모멘텀이다. 우리는 그들의 움직임을 벤치마킹하자. 늘 강조드렸습니다. 최근까지 XRP 가격 너무 지지부진하죠. 좀 힘들 수 있고 지치기 쉬운 장세는 맞습니다. 사실상 그래봤자 박스권 횡보하는 기간이 계속 길어지고 미온적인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다 보니까 우리 개인 입장에서는 사실 숫자가 먼저 보이다 보니 힘들고 짜증도 나고 이게 진짜 맞는 건가 이러면서 이제 FUD성 기사가 들어오게 되면 아, XRP 이거 스테이블 코인한테 밀리는 거 아니야? 체인링크가 swift 손잡았다던데, 이더리움 개발사 컨센시스가 만든 리니아 네트워크가 swift랑 손잡는다던데, 요런 거에 흔들릴 수가 있겠죠. 진정성 있게 공부를 하셔야지만 이 구간을 잘 버틸 수가 있을 것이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제 XRP 레저, 리플 원장도 출범된 지가 거의 13년이 돼가고 있습니다. 2012년에 제드 맥켈럽과 아서 브리또, 그리고 지금 현재 CTO죠. 데이비드 슈워츠가 함께 만들었다. 비트코인의 한계점을 개선해서 만든 하나의 퍼블릭 블록체인, 탈중앙화되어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원장이 1억 개가 넘어가는 것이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ETF의 움직임, 또 나스닥 상장 에버노스 얘기하는 거죠. 이런 호재가 겹치면서 굉장히 이슈거리, 뉴스는 좋은 게 많이 나오는데 가격적인 부분으로 지탱이 안 되니까 공부가 되지 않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아마 힘들어서 떠나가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레저의 수가 이제 조만간 1억 개를 돌파할 것으로 보여진다. 그만큼 많은 기관의 채택과 transaction이 많아지고 있다는 걸 뜻하죠. 현재 소각량 자체 1420만 개를 넘어가고 있고요. AMM pool 자체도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점점 지분 확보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XRP AMM pool 자체 지금 현재 약 1200만 개가 잠겨져 있네요. 유동성 풀 그리고 DEX의 기술까지 들어와 있고 자동화 마켓 메이커로서 원활한 결제를 만들 수가 있다. 또한 그들이 왜 에스크로 메커니즘을 만들어 놨는지, 우리가 이러한 개념적인 부분을 내 것으로 만든다면 지금은 오히려 기회의 순간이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음 그림을 봤을 때 T. Rowe Price가 나오죠. 굉장히 거대한 뮤추얼 펀드 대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이 기관에서 암호화폐 대형 인덱스 상품을 SEC에 신청하고 있습니다. S-1 서류를 제출한 거죠.
T. Rowe Price Active Crypto ETF라고 해서 여기 안에 또 어떤 상품군들이 포함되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 기사로도 나오네요. T. Rowe Price 전략적 전환으로서 active 암호화폐 ETF 출시를 하기 위해 SEC에 승인을 요청하고 있다. 그들은 1.8조 달러 규모의 뮤추얼 펀드 대기업으로서 이제 점점 제도권에 대한 편입을 가속화시키고 있다. 여기에 이제 5개에서 15종목 내외로 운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높은 확률로 점쳐지고 있는 코인은 역시나 비트, 이더, XRP, 솔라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XRP에 대한 국고 전략 회사도 많이 나오고 현물 ETF 여러가지 파생 상품들이 나오게 된다면 결국엔 공급 쇼크를 통해 가격적인 모멘텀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이 피보나치 수준에 따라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참고적으로 봐주시고 사실상 언제 어디까지 오르는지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차트적 패턴은 참고만 해주시면 된다. 저희 개인적인 지론으로서 이 박스권을 견딘 사람들만이 이 노란색 영역으로 갈 수가 있겠죠. 한 번에 퀀텀 점프가 나오는 그때까지 반드시 시간을 내 편으로 보면서 big picture, 큰 그림 투자 이어가시죠. 다음 기사 봤을 때 미국 의회에서 움직이네요. 미국 셧다운에도 불구하고 계속 좀 길어지고 있죠. 어쩌면 11월까지도 이어질 것 같은데 시장 구조 법안 논의는 지속되고 있다. Clarity 법안을 얘기하는 것이죠. 최근에 미국의 상원 민주당과 가상자산 업계 리더들이 모여서 원탁회의를 했고 DeFi 규제 신뢰 회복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Clarity 법안도 통과시키기 위해 우리는 지연 없이 논의를 할 예정이다. 이런 시사점을 줬거든요. 여기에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 세르기 나자로프 체인링크 CEO죠. 마이클 노보그라츠, 크라켄, 유니스왑, 서클, 앤드리슨 호로이츠까지 많이 왔지만 리플의 CLO, 스튜어트 알데로티 역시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더라. 지금 그들이 새로운 웹 3.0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하고 있다. 사실상 시간 끌기의 일환입니다. 결국엔 기관의 자금으로 끌어올리는 시기 반드시 다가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앤드리슨 호로이츠의 보고서만 미뤄보더라도 앞으로 기관 투자자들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주조량도 사상 최대치를 연일 경신하고 있는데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대전환을 이끌 것이다. A16Z라고 하는 앤드리슨 호로이츠 역시 리플의 초기부터 투자한 벤처 캐피탈의 일환이라는 거, 그 마크 앤드리슨이 과거에 모자이크를 만들면서 현재 사파리의 근본적인 기술력을 제공했죠. 왜 월드와이드 웹 컨소시엄과 리플사가 손을 잡으면서 가치의 표준을 만들어 놨는지 정답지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국내에서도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오죠. RWA라고 하는 real world asset 시장이 이제 글로벌 금융산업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급부상하고 있고, 여기 real estate 부동산 시장 역시 지금 아랍에미레이트 중동 지역에서는 코인으로 사는 그런 토대가 환경이 마련되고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다주택을 막 투자하는 것보다는 암호화폐 쪽에 눈을 돌려서 시장이 커지는 것을 확신하고 중장기적 사이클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팔콘 X가 나오네요. 2018년서부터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시작된 하나의 암호화폐 prime brokerage 회사죠. 리플과도 유착관계가 있는 굉장히 큰 브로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들이 세계 최대 디지털 자산 ETP 발행사죠. 21 쉐어즈를 인수하면서 이제 기관 투자 상품 확장이 본격화된다. 즉 이 기사의 핵심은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이 점점 제도권이 확대되고 파생 상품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이제 팔콘X가 완전히 전통 금융사였던 21 쉐어즈를 사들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현재 유럽에서도 21 쉐어즈를 통해 ETP, Exchange Trade Product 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들이 가속화되면서 많은 메이저 알트코인의 ETP, ETF 상품들 또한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심지어 우리 한국에서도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다음 기사 봤을 때 구글이 이번에 또 슈퍼컴퓨터보다 13,000배나 빠른 양자 컴퓨터 개발 성공을 발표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구글 윌로우가 다시 한번 좀 떠오르고 있네요. 이번에 새로운 알고리즘 Quantum Echoes를 구현하면서 양자 에코라는 기술을 활용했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구글의 성공 발표도 이 과학 저널로 유명하죠. 네이처에 게재가 됐다라고 하는데, 원래 양자 컴퓨터 생태계에서 단위를 저장하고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단위 quantum bit, 우리가 줄여서 큐비트라고 하죠. 원래는 한 100에서 200 정도만 구현할 수 있었다면 이제는 기술력을 보완함으로써 이 큐비트의 정밀한 신호를 보해 반응을 유도하고 이를 역전시켜서 반사되는 신호를 측정하는 방식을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꾸준하게 또 이런 기사가 나오게 되면 이런 약간의 좀 두려움을 주는 FUD성 기사가 난무하죠. 양자 컴퓨팅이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은 위험할 수가 있다. 암호가 해독될 수 있다. 이런 식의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늘 강조드리지만 양자 컴퓨터가 발전하는 것처럼 양자 저항성 확보를 위한 이런 블록체인 기술도 동일하게 병렬적으로 발전한다는 것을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crypto 생태계에 대한 보안 모델도 꾸준하게 발전을 하면서 결국엔 상호 보완적으로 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우리가 가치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앞으로 커질 것에 대해서 확신을 할 필요가 있겠죠. 꾸준히 공부를 수반하시면서 이런 기사에 흔들리지 않는 비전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iso 20022 우리의 솔루션이 전환될 시기가 정말 한 달도 안 남았네요. swift 공식 홈페이지에도 꾸준히 게재가 되면서 이제 뭔가 정말로 바뀌는 그 움직임의 시기가 우리에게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격보단 가치에 집중해 주시고요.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암호화폐 투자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심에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